뭐 KBS 뉴스 2025년도 10월 14일자 기사, 강제 투약 영상 찍던 중국인 도주, 대치동 마약 테러 그놈이라는 기사예요. sungodcross 나의 정치 코멘트 계속 캄보디아 이 범죄 소식에 대한 거예요. KBS는 지난해 8월과 10월 중국인이 한국인을 납치해 고문, 감금 후 돈을 뜯어내는 캄보디아 범죄 단지의 실태를 세상에 알렸습니다. 1년 뒤 20대 한국인 대학생 한 명이 현지 범죄단에서 살해당했습니다. 더 악랄해진 실태의 연속 보도합니다. 20대 한국인 박모 씨가 올해 8월 캄보디아에서 사망한 지 2달이 됐습니다. 조직원들이 박 씨에게 마약을 강제 투약하는 증거를 KBS가 보도한 이후 더 악랄해진 범죄단지 사태가 드러났습니다. 국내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. 이 마약을 갖다 마약 주사를 놓는다는 거예요. 이를 의식한 듯 캄보디아 검찰은 지난 11일 박 씨 사망에 연루된 중국인 3명을 살인 혐의로 구속 기소하고 도주 중인 공범 2명을 추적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찾아보니 용의자의 얼굴과 이름은 8월 20일 캄보디아 경찰이 공개한 상태였습니다. 그렇다면 기소된 3명은 박 씨 사망에 어떻게 관여한 걸까? 주범은 누구일까? KBS는 각 피의자의 혐의를 추적했습니다. 결과는 예상과 달랐습니다. 붙잡힌 3명은 박 씨 시신이 발견된 당시 주변에 있는 조직원에 불과했습니다. 이 중 2명은 8월 박 씨의 시신이 발견된 검은 차량 안에 탑승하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. 도주한 이들은 핵심 용의자에 가까웠습니다. 박 씨 마약 투약 장면을 촬영한 A씨는 영상 속 박 씨에게 더 세게 마셔 라고 말하고 B씨는 현재 행적이 묘연합니다. 갖다 인간을 폐인을 만들어버리죠. 마약까지 먹여가지고 그 공급측에서 자기 마약을 공급하면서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게 폐인을 만드는 거죠. 뭐하게 거기를 갑니까? 나는 이 sungodcross 정치 코멘트에서 수도 없이 외국 가지 말라고, 지금 갈 데가 아니란 소리를 저번 1년 내내 했어요. 1년 내내. 국내 여행으로 돌리라. 그리고 지금 해외에서 우리나라에 밀항을 해서 한국에 일자리를 잡으려고 중국에서도 오고 동남아시아도 오고 우리 한국에 그 불법 체류를 하고 이래서 일자리를 구하려는데 왜 우리나라가 더 못 사는 캄보디아 같은 나라를 가서 돈 벌려고 합니까? 우리 한국에는 외국 사람들이 들어와서 다 돈을 벌고 있는데 억지로 마약 투약한 장면을 사진으로 촬영했다는 거예요. 자기들이 원하지 않는데 마약을 투약해가지고 사람을 폐인을 만드네. 이거 건져낸다고 제대로 사람이 되겠어요? 마약을. 두 사람 중국 국적자입니다. 중국인들한테 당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캄보디아에 가서 캄보디아인들이 피멍이 들도록.